Hello everyone, it's baby time. 오늘은 제가 알파벳 수업할 때 되게 잘 사용하는 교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뭐가 이렇게 막대기들이 있지요. 이거로 처음에 4세나 5세 또 처음 알파벳 이제 가르치기 시작한 6세 같은 경우에는 아직 writing이 되지 않잖아요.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림처럼 알파벳을 인지하고 연상할 수 있도록 해주시도록 계속 이렇게 스토리를 통해서 알파벳을 가르쳐 주시는데, 그럴 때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이 직접 쓰는 것보다, 쓰는 건 아이들이 흥미를 잃을 수 있는 가장 위험한 <laughs> 방법이니까 처음부터 절대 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어떤 물체를 통해서 알파벳을 만들어보고 연상하고 만들어보는 작업을 꾸준히 해주시면 굳이 writing practice가 들어가지 않아도 아이들이 알파벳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혹은 이렇게 형상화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작업을 하실 때 만약에 원에 화이트보드가 있다, 자석이 된다. 그러면 이제 자석이 붙어 있는 그런 교구를 사용해 주셔서 A, B, C 이렇게 알파벳을 써볼 수 있도록, 그려볼 수 있도록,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고요. 만약에 화이트보드가 없어요 하시면 그냥 왜 다양한 길쭉길쭉 뭐 J의 꼬부라진 우산 모양 다양한 그림들을 좀 다운받으셔가지고 프린트하시고 코팅하셔서 뒤에 벨크로 까스리 붙이신 다음에 그거로 이제 융판에다가 붙이면서 만들기, 그렇게 놀이를 해주시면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뭐냐면요. 제가 이렇게 자석, 알파벳 자석을 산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A, B, C, D 이렇게 뚫어서 빼잖아요, 자석을. 짜투리가 남더라고요. 근데 그게 다 자석으로 돼 있으니까 그 짜투리가 너무 아까워서 어떻게 쓸까 하다가 다 이렇게 잘랐어요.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색칠을 했어요. 사인펜으로. 그래서 좀 다양한 색깔이 나오게 해서 뒤에는 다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고, 그래서 let's make the letter A 하면은 아이들이랑 좀 짧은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A도 만들어보고, 자, <laughs> 옆에 것들. 자, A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보고, 그 다음에 이제 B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훨씬 더 잘 만드는데요. 근데 이렇게 짤막짤막한 거를 좀 많이 잘라서 사용해 주시면 아이들이 이렇게 연결, 연결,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네모나게 팔자 모양으로도 막 만들더라고요. 어른들보다 아이들이 훨씬 잘 만들었어요. 배가 나온 볼록볼록 비아줌마라고 팔 만들고 막 그러기도 하고, C 만들 때도 최대한 이렇게 무슨 가배놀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C 다양하게 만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포인트는 형상화하여 알파벳을 기억한다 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거 짜투리 집에 있는 좀 다양한 자석이나 혹은 또 프린트 하셔가지고 코팅하시고 사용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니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전 또 돌아올게요. Bye.